예전에 토토가 얘기를 했었어. 언니 동요가 되게 슬픈 거 많다고.
맞아.
아, 이거 언니 오늘 혹시
<laughs>
보면 좀 그런 게 있었어.
오늘 선글라스 안 가져왔어요?
응.
합성해주세요.
합성해줄게요.
뿅. 아이들이 매일 듣고 있는 동요. 야, 오늘 카메라를 두 대 있었어야 됐지. 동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렇지, 여기 보고.
이 안에 또 다른 의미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은 아시겠습니까? 야, 있잖아. 자, 우리가 동요를 듣다 보면은 갑자기 번뜩, 나 진짜 유튜브를 보다가 유튜브에서 소아 동요를 틀어놓고 보다가
이럴 수가.
진지해지는 경우가 몇 번 있더라고요. 그래서 동요 속에 숨겨진 진실을 좀 우리가 오늘 찾아보고자 했습니다. 너가 알고 있는 조금
해도 돼?
응.
요거 오류가 있어. 이거 뭔가 어른의 시선을 봤을 때 요거 애매해.
개굴 개굴 개구리 그렇지.
노래를 한다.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모여서.
왜 며느리는 낀 거죠? 손녀도 아니고 손자 그런 거. 밤새도록 하여도 듣는 이 해봐.
듣는 이 없네.
다 모여서 <laughs> 밤새도록 개구리 노래 불러야 돼.
듣는 사람이 없대. 그래, 이거 이렇게 부르면 안 되네.
어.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laughs> 개구리 개구리야.
아들 손자 이렇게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는 그 음악 기호로 뭐라고 써주면 좋을까요?
음악 기호요?
네.
루바토?
루바토가 뭐야?
루바토가 뭐야?
이게 정확한 박자가 있는 게 아니라 <laughs> 이런 거야.
한에 맺혀서
개굴 개굴 불러야 돼요.
오, 지금 막 한이 느껴졌어.
맞아. 노래를 한다.
한이다 한. 다.
이렇게 불러야 되는 거예요.
아들 손녀 며느리 부르지 마. <laughs> 며느리 부르지 마. 이게 뭐야? 어른들은 몰라요?
어른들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이거 불러봐요.
장난감을 사주면 나 근데 이거 앞에밖에 몰라. 뒤에 어떻게 부르지?
장난감을 사주면 그만인가요?
아, 떠떠떠.
어른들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마음이 아파서. 괜찮아. 나는 여기서 와닿아서 귀찮다고 야단치면 그만인가요?
세요.
귀찮다고 야단치면 그만인가요?
왜 언니 왜 갑자기 생각에 잠겼어?
네, 하영이 엄청 내가 야단치고 언니 울지 마.
언니 울고 있어. 어머 언니 갑자기 눈물이 나.
아, 근데 진짜 얘 보면은 되게 나 자신을 되돌아보게 하는 노래예요, 이 노래.
그러네. 그래, 따뜻하게 감싸주세요, 하영이는.
따뜻하게 감싸주세요.
그래, 맞아.
마음이 아파서 그렇다잖아요. 피아노 치고 미술도 하고 영어도 하면 바쁜데 먹고 싶은 것이랑 놀고 싶은 것이랑 모두 모두 할 수 있게 해줄래.
먹고 싶은 것이랑 놀고 싶은 것이랑 모두 모두 할 수 있게 해줄래.
뒤에서는 봐봐.
먹지 마라 살찐다.
먹지 마라 살찐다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이게 먹지 마라 살찐다. 하지 마라 나쁘다. 그런 말 좀 하지 않게 해줄래.
피노키오 줄타기 꼭두가시 줄타기 그런 아이 되지 않게 해줄래.
<gasps> 마지막 가사가 장난 아니구나.
이거 진짜 촌철살인이야. 노래가 되게 아름다워서 아름다운 동요 같은데 막상 보고 나면 현타가 와.
현타가 오는데.
근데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현실이 너무 슬퍼. 유치원 끝나면 우리가 일하고 있기 때문에 피아노 가야 되고 미술학원 가야 되고 영어학원 가야 되잖아. 이게 그거를 가르쳐주고 싶어 다닌다기보다는 시간과 함께 보내는 게 어릴 때는 좀 더 큰 것 같아.
맞아. 시간을 보내야 돼서. 맞아.
저는 또 옛날에 우리가 그 내가 이 땅에서 과연 아이를 낳으면 행복할까? 내가 아이를 낳아야 될까요?
맞아. 그 영상?
영상을 했었잖아요. 그 부분이 저는 계속 생각이 되더라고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우리나라 무조건 돈 많이 벌어야 돼.
맞아.
직업이 좋아야 돼. 이게 1번이
건물주 돼야 돼. 막
맞아.
돼버리니까는 그거 때문에 그게 박탈되면 불행함을 느끼는 거잖아.
이런 거.
솔직히 내가 건강한 것만으로도 난 행복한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건데 부모가 아이한테 잘 알려줘야 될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좀 어려운 게 부모가 아이한테 현실과 살짝 이렇게 살짝 동떨어져서 이상적인 이야기를 계속 해주잖아.
음.
그럼 아이는 나중에 현실가가 된다. 나는 우리 엄마 아빠처럼 저러지 않고 내 밥그릇을 쥐고 살아야지 이럴 수가 있어.
오히려 반대쪽으로 가나? 그렇지.
그럼 다시 현실적인 부모가 돼서 현실적인 부모로서 또 내 자식한테는 야, 현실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네가 해야지 네가 나중에 성공할 수 있어, 돈을 벌 수 있어 하잖아.
그럴 수도 있지. 어, 음.
그럼 또 그 애는 그거에 대한 단면을 보고 나는 저렇게 살지 말아야지 이러고 다시 이상적인 아이가 되는 것 같아.
어.
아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두 개를 다 보여줘야 돼?
아니야, 그냥 러브 유어셀프.
열린
뭐든 선택해서 지 혼자 행복하면 돼.
옛날에 근데 나대를 생각하면 나는 나만의 행복의 기준이 있고 나의 성공의 기준, 돈을 많이 받고 막 이런 게 아니라 나를 닮아가고 싶다는 사람이 점점 늘어가면
어, 많아진다는.
어.
나는 그게 성공이라 생각해 이런 걸 했었는데
맞아, 맞아.
어.
점점 <laughs> 그런 거는 잃어버리고
점점 이 세속적이어질 때마다
돈이 많아야 행복해.
어. <laughs> 맞아.
맞아. 행복은 돈에서 오는 거야. 막 이럴 때마다
행복은 두둑한 지갑이야. <laughs> 막 이러고 있고
나는 지금 그랬어. 하영이한테는 무조건 성형해야 돼. <laughs> 무조건. 야, 어.
바꿔 바꿔 이러면서 네 남편이 바뀌어 <laughs> 변하고 있는
눈, 코, 턱 다 해. 막 어.
정말 멋있는 부모가 되려면 말을 하지 않아.
거야.
너 무조건 설명해야 돼.
해줘.
아니라 가자.
<laughs> 가자 일단 가. 그럼 멋진 부모가 되면
맞아.
뭐 너무 그치.
또 돈이 있어야 되잖아. 아 무조건 돈이야 또.
너무 힘들어. 근데 그런 말은 또 있잖아.
어렵지.
그 뭐지, 돈이 행복이 될 수는 없지만 불행은 막아준다라는 말이 있으니까.
너무 없어도 안 돼. 그래.
어.
저는 그 노래 있어요. 또 착한 어린이는 주지 않아요.
얘기해봐요. <laughs> 어 이거 다투지 않아요. 이거
너 이 노래 왜 모르지?
누가 누가 뭐래도 웃지요.
뽀로로 노래인데 맞지? 하하하 웃지요. 잠깐만. 하하 웃지요.
누가 뭐라 그래도 하하 웃으면 안 돼.
요즘 시대에는 좀 그렇지.
안 맞지.
어린이집에서
이씨.
<laughs> 옛날에도 그런 게 있었잖아. 맞고 오지 말라고.
어.
나 어렸을 때 되게 착해가지고 <laughs> 성격이 많이 바뀌었죠.
근데 좀 커가면서 <laughs> 자존감이
아, 근데 어릴 때는 골목대장 느낌이긴 했어. 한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올라가니까는 애들 키가 나보다 쑥쑥 커지잖아.
음.
그리고 나는 되게 말랑말랑하게 보이는 스타일이다 보니까는 질 안 좋은 애들이 막 나한테 와가지고 막 나를 막 괴롭혀.
그렇지, 그렇지. 응, 응, 응. 응, 응, 응.
음.
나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어렸을 때부터 배웠던 거가 친구랑 싸우지 말아야 되고 다 좋게 좋게 뭐든지 다 좋게 좋게 사이좋게 지내야 되고 그런 게 있었었는데 내가 울면서 집에 가니까 엄마가 소연아, 만약에 누가 너를 때리거나 괴롭히면은 너가 타당하다 느끼면 넌 반격을 해도 돼.
음.
엄마가 깽값은 엄마가 물게.
응.
이 얘기를 한 거야.
어.
어.
그 다음부터 가가지고 걔네가 <laughs>
그때부터 바뀐 토토의 성격은.
대박이야. 그때가 한 5학년, 6학년 그때쯤이었거든요.
어.
근데 그때부터 걔네가 나한테 또 시비를 거는 거야.
응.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
그런 거구나.
왜 이런 식으로 하고 네가 나를 때리면 나도 얘를 한 대 더 때리고 막 이런 식으로 하니까는 근데 그때부터 안 건드려.
응. 저리 비켜! 어.
어. 얕본 거지.
맞아.
그걸 이제 알고서.
만만하게 봤는데 얕본 거지.
그래.
음.
근데 그 말이 되게 확 힘이 됐었어.
그렇구나.
그래.
뭔가 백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구나.
나는 그러니까 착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하니까는 쟤네랑 싸우지 말아야 되고 막 그렇게 했을 때도 반격을 하면 안 돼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엄마가 야, 타당하고 느끼고 걔네가 너를 또 만약에 폭력을 가하게 된다면 너도 똑같이 때리라고.
음, 음, 음. 음, 음. 타당하다고 생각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무슨 문제가 있으면 엄마가 깽값 물 테니까 알아서 해. 이렇게 하니까 그 다음부터 날라다녔지.
그치.
<laughs> 오늘 동요 얘기하면서 또 이런 동요들이 많이 나오겠지. 동요 만들어봐요.
뭘로 만들까 나.
하영이랑 같이 해봐.
하영이랑 같이 만드는.
근데 나는 되게 슬픈 가사는 안 쓸 것 같아.
왜 슬픈 가사 써? 하영이의 그 의식의 흐름대로.
하영이 이런 거 엄마 때리지 마 뭐 이런 거 쓰는 거 아니야?
<laughs>
우리 언니 좀 전에 개구리 노래 듣고 울었던 사람인데. <laughs>
근데 언니의 감성이 좋아. 감성이 좋아.
아, 너무 재밌어.
근데 요새 감성이 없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빨리 저기 부활시켜요.
아, 해야 돼. 언니 요즘에 곡 좀 써야 돼.
맞아. <laughs>
근데 요새 너 아무것도 하기 싫어.
면역력 떨어져서 그래.
그런가?
언니 조금 떨어지면 조금 침체되고 좀 그러잖아.
많이 침체됐지.
지금 왔나 봐.
뭐가 이렇게 와야 돼. 이렇게 돌아야 돼. 한번 싹 돌아야 돼.
돌아야 돼.
그래.
맞아.
또 막 하고 싶어질 때 막 또 신나게 달리는 스타일들이니까 우리는.
그래, 맞아, 맞아.
그래. 그러니까 서로 같이 있으니까 좀 힘이 되는 것 같아.
맞아요.
맞습니다.
누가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 두 명이 힘내면 되니까. 두 명이 <laughs> 힘들면 안 돼요. <laughs> 다수결이니까.
야, 너도 조만간 지치지 않겠니?
응?
아니, 항상 내가 지치면 이 둘이 또 파이팅하고 언니 지치면 우리 둘이 파이팅하고 이렇게 계속
모르겠어요.
맞아, 맞아.
교집합처럼 계속 힘내고 있길래.
그러니까 원래 가운데가 제일 힘든 거예요, 여러분.
그니까.
<laughs> 자, 저희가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저희 여인천하 함께하고 싶은 사연들 유튜브 여인천하로 언제든지 보내주세요.
유튜브는요, 저희 매주 월요일 목요일 아침 10시에 업데이트가 되고요. 팟빵은 매주 토요일 1시에 업데이트가 됩니다. 많이 보고 많이 들어주세요.
마마님들 다음에 또 수다 떨어요.
다음에 또 수다 떨어요.